그것을 잘 듣고 있었던 기시다 총리였는데 바로 그 다음날 팔월 이십이일 내각회의에서 이십사일부터 오염수를 해양 방류하겠다라는 결정을 일반적으로 선포해 버렸습니다. 이러한 방법은 그 국민들하고 대화를 하겠다. 국민들의 이해가 없으면 절대 어떤 것도 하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국민들의 하고의 대화를 하는 척하면서 어 이미 결정해 놓은 그러한 그 방침을 강요하는 또 하나의 탄압 방식입니다. 이 방법은 우리 윤석열 정권이 강제징용자